안녕하세요. 법무법인에서 비서 일을 하고 있는 최미선이라고 합니다. LG텔레콤이 설립된 97년도부터 25년 동안 쭉 유플러스만 사용하고 있는 장기 가입자입니다. 저희 친오빠가 LG에 다니고 있었거든요. 당시에 LG텔레콤에서 직원들 상대로 LG텔레콤 단말기를 줬고, 당시 오빠는 폰이 있어서 그 폰을 제가 받게 되었습니다. 제 입장에서는 공짜로 핸드폰이 생겨서 좋았던 기억이 있습니다. 그리고 LG 트윈스 팬이었기 때문에 좀 느낌이 새로웠습니다. 우선 가족결합 할인이 되니까 금전적인 측면에서 가장 좋았고요. IPTV로 OTT 서비스 보는 게 굉장히 편리하게 되어 있어요. 이번에 새로 셋톱박스를 바꾸게 되었거든요. 리모컨을 보니까 리모컨이 굉장히 편리하게 되어 있더라고요. 그런 면으로도 좋은 점인 것 같습니다. 남편이 LG전자를 다니고 있습니다. 그런 이유도 있지만 제가 LG 트윈스를 너무 좋아하다 보니 LG에 대한 애정이 남다릅니다. 또 유플러스 쓰는 게 자연스러웠었고 현재 폰도 LG 모델인 G7을 쓰고 있어요. 25년 동안 LG만 사용하였고 대부분 다 보관하고 있습니다. 프로야구가 시작된 82년 원년부터 부모님하고 오빠와 LG 트윈스의 전신인 MBC 청룡의 경기를 봤었거든요. 또 가족 모두 열렬한 팬이다 보니까 그냥 모태신앙처럼 자연스럽게 팬이 되었습니다. 거의 삶의 일부가 되어버렸죠. 야구 경기가 있는 날에는 거의 외식을 하지 않고 있고 또 집에서도 항상 야구를 틀어놓고 생활하고 있습니다. 예전에는 직관도 많이 가서 아이스팩을 목에 대놓고까지 경기를 관람했는데 요즘은 야구표도 구하기가 쉽지가 않고 집에서 편하게 IPTV를 보는 게 또 잘 보이기도 하고 좋더라고요. 너무 감동 그 자체입니다. 제가 94년도에 대학생이었을 때 그때 우승하고 29년 만에 우승이라 진짜 눈물이 날 정도였었거든요. 올해 너무 잘해줘서 너무 고맙고 감사하고요. 유광 잠바를 구입해준 게 조금 아쉽긴 합니다. 모든 LG 팬들의 염원이긴 하겠지만 깔끔하게 한국 시리즈를 4전 전승으로 이겨주는 거, 그게 바라는 점입니다. LG 팬으로서 쉽게 옮기지는 못하고 있는데 좀 장기 고객 가입들한테도 다른 곳과 비교했을 때 조금 더 혜택을 주었으면 좋겠습니다.